제가 발표할 주제는 번역인데요. 이게 대단한 거 번역한 거 아니라 이제 게임 모드를 번역을 했습니다. 이 모드가 어떤 모드냐면 원래 문명 게임인데 문명 게임이 원래 이런 식으로 텍스트가 특성이 다 간단하게 돼 있었다면 이렇게 특성을 아주 복잡하게 만들어주는 모드입니다. 원래 이런 repository가 있는데 repository에서 repository를 따라서 제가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폴더 구조를 최대한 비슷하게 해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수정을 용이하게 하고 그런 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이 것들을 만들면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기술 스택입니다. 이제 번역 텍스트들이 전부 에스큐엘이나 그리고 XML 아니면은 이제 다른 파일들은 Lua 아니면 씨 플러스 플러스로 돼 있어가지고 그것들을 좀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공부해야 됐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텍스트들이 이제 번역해야 될 텍스트들인데요. 이 텍스트들을 이제 한글로 이렇게 바꾸고 SQL 텍스트들도 이런 식으로 한글로 바꾸면 됩니다. 어, 테이블 이름을 language co kr로 바꾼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최대한 거의 대부분의 것들이 그냥 영어만 한글로 바꾸면 된다라는 이제 반복이어서 별로 어렵진 않았습니다. 멍하니 텍스트를 바꾸고 있다가 SQL 중에 갑자기 복잡한 게 나오기도 합니다. 이거는 이제 텍스트들을 연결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cast를 사용해가지고 다른 키에 있던 숫자를 가져와서 넣, 집어넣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거를 보면은 이제 당황을 하곤 합니다. 세미콜론을 빼먹거나 update set where 중에 하나를 빼먹어서 파일들이 작동하지 않게 오류를 띄우거나 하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도 열심히 체크해서 지금은 좀 나아졌습니다. 엑스엠엘은 그냥 에스큐엘의 wrapper입니다. 이런 식으로 read를 음, 크루드를 하는 것들을 만들어 놔가지고 row로 이제 생성을 하고 delete로 삭제를 하고 업데이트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냥 엑스엠엘에다가 그냥 에스큐엘을 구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Lua나 씨 플러스 플러스에 hard coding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 코, 아래쪽 코드는 이제 local G B P tip table이라고 써 있는데.
얘는 이제 Lua 파일이죠. Lua 파일에 이렇게 텍스트들이 고정되어 있는데 이럴 때는 이제 일단 이슈를 만들어서 번역을 가능하게 해달라 하거나 아니면 제가 만, 번역을 가능하게 수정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본 파일들을 그냥 덮어 씌워버려서 한글이 강제로 나오게 임시로 만들어 둡니다. 이러면은 일단 한글이 나오긴 하니까 플레이하는데 지장은 없겠죠. 그 다음에 GitHub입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었고 branch도 main master만 씁니다. 그 이 문명 게임을 하는 유저층들이 거의 삼십 대 사십 대가 생각보다 꽤 많아서 이거 다운 받는 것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고 일단 Git을 모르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초록색 버튼 누르고 download zip 버튼을 눌러서 압축을 풀어라 라고 설명을 열심히 하, 했었습니다. 이제 버전 이름을 지을 때 이제 원본 버전을 따라서 짓고 있는데 이제 이따가 설명할 건데 링크를 만드는 법을 알아내서 링크를 알아내서 링크를 만드는데 이 링크가 버전 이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버전을 이름을 자, 정확하게 지어줘야 됩니다. 그 이제 원본 이름과 다른 경우가 생기는데 이런 식으로 이거는 제가 오타를 내거나 뭐 못 잡은 것들을 개인적으로 잡아냈다 해가지고 이제 원본 내용과 따로 패치를 해야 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를 붙여가지고 버전 이름을 만듭니다. Inno Setup이라는 유틸리티가 있는데 이 유틸리티를 사용하면 번역을 어, exe 파일을 만들어서 파일들을 압축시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 설치 프로그램을 만들면은 적당한 위치에다가 알아서 파일들을 널어줍니다. 이 프로그램을 도입하고서 설치 방법을 묻는 글들을 대폭 감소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exe 파일 실행시키는 방법을 물어보는 사람들도 아직 있었습니다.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이 exe 파일은 GitHub에 이런 식으로 에셋으로 올립니다. 그 다음에 이 파일을 README로 링크를 걸어주면 됩니다. 원래는 이 원본 모드에서 이 exe 파일을 메가에다가 올렸는데 제 거를 보고 인상 깊었는지 그냥 다 exe 파일에다가 올리게, exe 파일을 GitHub에다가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Inno Setup을 GitHub Action에서 실행하면은 가능할 거 음, 자동으로 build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build를 하고 있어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어떻게든 됐습니다. 이제 원래는 GitHub Action에 Inno Setup이 기본적으로 안 깔려 있는 줄 알고 막 어떻게 하면 될까 하고 나중에 해봐야지 git clone을 일단 한 다음에 뭐 build를 하고 막 하고 막 하고 막 그런 식으로 복잡하게 생각했었는데 그냥 윈도우 이미지에 Inno Setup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액션 파일을 하나 쭉 짜주면은 알아서 nightly build가 됩니다. 이 nightly 링크로 자동 build된 파일 링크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C샵입니다. 어 그냥 스크립트 언어 쓰듯이 썼는데 그 엠디오, 엠디파이브 hash를 수정해주는 역할로 사용했습니다. 이때 여러 여러 mod info 파일에 대한 hash를 한 번에 수정하기 위해서 multithreading을 공부하고 await async, 막 Promise all 같은 느낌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처음에 singleton으로 구현을 해놨다가 await async를 써서 바꾸느라 좀 혼났습니다. 그리고 Node.js도 여기서 갖고 놀았는데요. 이제 파일들을 보면은 데이터베이스 점 디비라는 SQLite에서 저장된 파일이 있어서 이 파일을 Node.js Better SQLite 쓰리 패키지에서 열어서 갖고 놀았습니다. 텍스트들 확인해보고 정보 확인해보고 UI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해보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놀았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기술들이었고요. 이제 번역한 텍스트들을 몇 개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모든 영어 텍스트를 한글로 바꿔서 게임을 켜고 끌 때까지 계속 한글만 나오게 그렇게 보고 싶었습니다. 아주 멍청한 선택이었죠. 우선 전작에 나왔던 것들을 번역을 한, 했던 얘기입니다. 다른 난이도 텍스트들은 이제 보너스를 얼마나 얻습니다, 많이 얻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비슷하게 적어놨는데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텍스트들이 나와 있어서 이 텍스트들은 이 텍스트는 뭐지 하고 잠깐 고민하다가 검색해보니까 문명 게임 사 편에 나왔던 내용을 그대로 여기다 가져다 놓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사 편 한글 패치를 설치해서 이 글들을 어떻게 번역했는지를 확인해 봤습니다. 번역은 이렇게 됐고요. 으아하하, 행운이 있기를 풋내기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때는 Git 같은 것도 없고 이제 커뮤니티가 네이버 카페, 뭐 다음 블로그 엄청 다양한 패치 소스가 있어서 번- 패치가 되게 파편화돼 있었는데 이때 링크들이 다 지금은 깨져 있고 실행이 안 되고 합니다. 어, 우연히 어떻게 하나를 찾아서 실행했는데 지금은 그 페이지가 사라, 삭제가 됐네요. 맨 오른쪽에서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위인 텍스트도 번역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 위에 오른쪽에 있는 텍스트들이 이제 위인들의 이름인데 이거를 이렇게 한글로 바꿨습니다. 이때 여기 네이버에서 다 검색해서 바꿨는데요. 이제 가장 신뢰도 있는 번역명을 따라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인물 카드가 있으면 아예 그냥 인물 카드를 그냥 넣고, 그다음에 지식백과에 나오면은 지식백과에 있는 이름으로 넣고, 이때 지식백과의 맨 위에 있는 것들을 최대한 넣는 방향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나 뭐 글들이 있으면은 거기서 가져와 가지고 넣었습니다. 이때 뭐 종교적인 그 기독교인들은 되게 희한한 블로그들이 많아서 그쪽에서 찾아서 써- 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글로 써 있는 텍스트가 아예 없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럴 때는 제가 좀 창작 번역을 했습니다. 어, 아마 제가 첫 번째 레퍼런스가 돼가지고 누가 이 사람 이름을 한글로 번역해야 된다 하면은 저를 보겠죠. 그 다음에 윈 텍스트를 이렇게 열심히 읽었더니 오류를 하나 찾았습니다. 두 개 찾았는데 어, 작품 이름과 작가 이름이 서로 뒤바뀌어 있어서 이제 그림이 사람을 만든 그런 표, 그런 느낌으로 표시가 돼 있어서 제가 그거를 고치는 피알을 넣고 contributor가 됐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은 영화나, 영화나 드라마입니다. 갑자기 추가된 텍스트니까 Nobody expect the Spanish Inquisition 가지고 이 텍스트가 뭐냐 검색해 보니까 몬티 파이튼의 비행 서커스의 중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해서 얘는 그냥 유명한 대사여서 한글로 번역할 소스도 많고 열심히 재밌게 신나게 고민을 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하게 됐습니다. 스페인 종교재판은 아무도 예상 못하지. 다음은 이제 The Crown Jewels라는 곳의 텍스트인데요. 얘는 이제 바이든, 바이슨 달러라는 거를 사용하자 뭐 이런 내용인데 얘는 스트리트 파이터 영화에 나오는 가짜 화폐를 설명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얘는 밈 같은 것도 아니고 그냥 대사 하나라서 어, 자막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자막을 까본 다음에 한글로 바꿨습니다. 어, 이거 했던 번역들 중에 제일 다이내믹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텍스트들도 이렇게 있는데 스허위안이라는 이제 중국 명나라 시기의 건축 양식과 가파라는 이제 이십 세기 초반에 어, 북유럽계 미국 신문, 그리고 파타파타라는 계단식 농장의 현지명, 그리고 프리 컴퍼니라는 이제 중세시대 용병들 이름, 그리고 바스티온 포트, 이건 성역 요새라는 이름의 이제 새롭게 등장한 요새 모양, 그리고 bomb rack은 이제 전투기에 다는 폭탄을 폭탄을 설치하는 장비 이름입니다. 예, 폭탄 현수가라고 번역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텍스트를 번역하면서 다학제적 지식을 쌓게 되었습니다. 이거를 하면서 제가 제 상황에 맞다라는 생각을 했던 텍스트, 이런 글들인데요. 첫 번째, 오픈소스 기여는 번역으로 시작해라.
이거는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번역이 생각보다 하기 좋고 그리고 생각보다 어- 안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들었던 말이 영어 능력은 생각보다 별로 안 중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도 정말 맞는 말입니다. 아까 했었던 것도 이렇게 검- 영어로 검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사진들이 다 나와서 아, 이런 내용이군 하고 추측을 하고 그 다음에 한글로 찾으면 돼가지고 생각보다 진짜 어- 영어 능력은 별로 안 중요합니다. 그리고 취미가 일이 되면 안 돼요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 말은 뭐였냐면 제가 이 번역을 시작하고서 문명 게임을 하는 빈도가 많이 줄었습니다. 셋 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혹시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이나 질문 있으시다면 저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